마력이 없더라도 난 마법사가 된다! 포기하지 않는 것이 내 마법이다!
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리티지입니다. 오늘은 어, 플레치드나 어, 토벌전이 나왔는데 어, 제가 클리어한 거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무과금 계정으로 한 거니까 인증을 한번 해드리면은 육 단계까지 클리어했습니다. 어, 덱은 이렇게 어, 안녕하세요. 덱 이렇게 했어요. 새로 나온 율리우스, 그리고 여기 시즌 윤호, 그리고 여 둘, 둘이 합격기를 통해서 백 퍼센트 확률로 속도 감소를 걸어주고 아무것도 못하게 해주는 방식으로 일 페이지는 좀 쉽게 클리어합니다. 그리고 이 페이지는 저는 약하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버티면서 이제 딜을 하는 거입니다. 뭐 시즌 윤호 가지고, 아니 윤호란다, 시즌 고슈 가지고 햇살 세 번 주고, 또 다 주면은 이제 이 아스타한테 햇살 또 세 번 주고, 뭐 힐러 뭐 시모, 시모사 아니면 뭐 차미 이렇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시즌 차미 이렇게 하고, 장비는 그냥 율리우스한테 딜러 세팅 주고 나머지 세 명은 그냥 아무거나 주면 돼요 사실. 그리고 이쪽도 노엘한테 딜 세팅, 그리고 저도 아스타한테 딜 세팅을 했습니다. 특이하게 공격력으로 줬어요. 공격력으로 줬고, 나머지 두 명은 얘는 마력 위주로 줬고, 이 친구는 속도 위주로 줬네요. 아니네, 방어력 위주로 줬습니다. 그리고 포인트가 저도 같이 또 게임을 같이 봐주시는 시청자분한테 코멘트를 받아서 여기에 재능작을 좀 해주니까 확실히 낫더라고요. 여기 이거, 이거 하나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. 이, 이거 한 번으로 힐을 한 번 더 써줄, 써줄 수 있기 때문에 생존력이 좀 올라가니까 음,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. 좀 느리더라도 클리어는 되는 것 같으니까. 자, 이렇게 클리어해서 한번 클리어한 보상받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교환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들 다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